음,
초등학교 때부터 리얼 파이팅을 해가 고등학교 가서 논다 하는 애들 있잖아.
음, 음, 아, 어,
극상위권 걔들 이야기 한번 해줘봐라.
음, 아, 극상위 애들?
어,
음, 아, 진짜 고등 마지막 파이널일 때 극상위 하는 애들?
뭐 그런 거지. 그러니까 뭐 이런 애들은 고등학교 올라가는 순간 탑을 찍고 그냥 쭉쭉쭉 유지해갖고 뭐 스카이나 뭐, 뭐.
그, 그거는 진짜 남들이 보기에 그런 거다. 보기 좋은 떡.
아니 그 니도 그랬잖아.
어. 아니, 그, 그러니까 내 말, 어.
고등학교 가서 놀 논다며.
그, 이때 논다는 거는 즐긴다는 거지.
응,
논다는 게 진짜 뭐 피씨방 가서 논다는 게 아니고 즐긴다고.
어, 어. 공부하는 거를
어, 공부를 즐긴다는 게 보다는 그 삶을 즐기는 거지.
그 상황?
어, 그 삶과 상황을.
어,
그리고 내가 가진 포텐셜이 좀 많잖아.
음,
그러니까 이것저것 많이 알아봐, 걔들은. 그리고 수업 시간에 쉽게 말하면 수학을 물어보는 게 아니고 사회 전반적인 걸 물어봐.
음, 음, 어,
아, 그, 뭐, 그, 선생님, 그건 어, 그렇게 가려고 하면 뭘 해야 돼요? 이렇게 상위권에 머무는 아이들은 보면 그냥 뭐 예를 들면 이거 해볼래? 이렇게 하잖아.
음,
그럼 뭐, 뭐 경시라든지 뭐 이런 거 해볼래? 하면 뭐 그러죠 뭐 이런 거.
음. 해볼까요?
어, 아니요. 이런 말을 잘 안 해.
괜찮겠는데요? 음,
그러면 그러면 너 시험 칠 때 밤샜니? 뭐 이렇게 물으면 아니요.
음.
뭐 이렇게.
그러니까 그런 말들이 너무 헷갈리는 거라고.
어.
그러니까 네가 말하는 애들은 그렇게 해서 공부도 잘하고 하루에 여덟 시간씩도 자고 그러는데
음. <laughs> 음. 근데 그, 음, 음,
서울대 가는 애들 중에 막말로 시험 기간에 그렇게 하는 애들이 많을까?
음,
진짜 밤새도록 막 봤던 것도 보고 봤던 것도 보고 머리에 새긴다고 바쁜 애들이 많았을 거. 니는 왜 보노?
음.
어,
근데 아까 몇 번, 매번 영상 같은 거 찍을 때 내가 얘기했지만, 초등학교 일 학년, 이 학년 문제나, 솔직히 초등학교 오 학년, 육 학년 묻는 문제나, 그 묻는 내용은 똑같거든.
어, 응, 응, 응. 티피가 다른 거 아니야?
계산 방법이 다른 거지.
아, 어, 어.
그러니까 뭐 한 가지 예를 들면 겹치기 문제가 있어.
응,
엄마들 다들 아실 건데, 색종이 두 장을 겹쳤다.
응.
그러면은 색종이 두 장 겹쳤는데 몇 센치 나오노? 이건 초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어 맞아.
아, 어렴풋이 기억난다. 어,
그러니까 일 학년 때부터 나오는데 이건 계속 나오는 거거든.
어,
근데 초등학교 일 학년한테는 그냥 자연수로 단타, 단타, 단타치기고 한 사 학년, 오 학년 가면 그걸 분수로 가지고 놀고 그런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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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러니까 내용이 달라지는 게 아니고 깊이가 달라지고 상황적으로 가지고 놀 수 있는 게 달라지는 거거든.
응, 응, 응,
근데 말 그대로 극상위권 애들은 내 말은 극상위권 애들이 공부를 안 한다는 뜻이 아니고 했잖아.
응,
여러 가지 방법 중에서 그냥 뭐라 해야 되노?
이걸 어떤 식으로 배합을 할까? 이걸 고민을 하는 거야.
음,
그, 그게 좀 다른 거지. 내가 막 배우고 있잖아.
음,
진도를 나가야 되고 배우고 있으면 거기에 막 꽂히니까 봐봐. 내일 당장 내가 백 개를 풀어야 된다 하면 마음에 짐이 되잖아.
음,
근데 오늘 하나만 풀면 돼. 그러면 어때?
음.
마음에 여유가 생기겠지.
뭐, 여유롭지.
그래, 그거, 그냥 그 차이인 거라고.
음,
그러니까 극상위권 애들은 논다 하는 게 농구하고 게임 이런 이런 말을 하는 게 아니고 그래 뭐 극상위권 애들도 근데 얘들의 특징적인 것들은 각자 하나씩 돌파구는 있더라.
음, 음. 스트레스 해소 방법?
그걸 어 그래 스트레스 해소 방법이라고 그게 그게 게임이 될 수도 있고 농구가 될 수도 있고 근데 그게 주가 되진 않아.
음, 음, 음. 네가 농구하니까 기억나는 게 내 고등학교 때 전교 일 등 하는 애랑 같이 이제 농구를 한 적이 있었는데 오 교시였거든?
음, 음, 음,
밥 먹고 농구하고 땀 삐질삐질 나가지고 교실에 딱 들어와가지고 난 잤지.
음, 음, 음,
근데 걔는 와, 아직도 기억하는 게, 야, 고등학교 때면 <laughs> 한참 전의 이야기인데 아직도 기억나는 걔는 눈이 반짝반짝반짝반짝 거리면서 정석을 풀더라고.
음, 음. 그래, 그게 달라. 음, 음. 그러니까 음,
근데 잠깐만 미안해. 근데 하, 내가 그때 어쩔 수- 그러면 나도 정신 차리고 공부를 했었어야 되잖아. 근데 나는 잠을 못 이겨서 자고 일어나서 딱 드는 생각이 아 내가 패배자 느낌.
음.
패배자 느낌 들더라고.
그렇지.
어, 아 그때 좀 그랬었다. 진짜 걔네들은 어, 네 말대로 눈이 살아있네.
아니, 그러니까 걔잖아. 어, 그 선. 어, 선.
응,
그러니까 엄마도 선을 지키지만 그런 애들은 그냥 선을 지켜.
응, 응,
최소한 내가 그러니까 걔잖아. 최소한도로 이 정도는 해야 안 되나. 이 생각을 그냥 그냥 밑바탕 깔고 있다고.
응,
이걸 내일 해야지 이런 생각이 아니고.
응. 그리고 어떻게 보면 또 그들의 여유를 내가 어설프게 <laughs> 따라다가는
음. 큰 코 다친다.
이도 저도 아니.
그래. 가 농구한다고 같이 농구하고 난 처자고 간 공부하고 이게 차이라고.
응, 응. 그래, 걔는 안 해도 되는, 어떻게 보면 잠깐 안 해도 되는, 아닐 수도 있는 애인데, 걔는 하고 나는 절실하게 필요한데, 나는 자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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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어. 어. 아니, 그러니까 거기서 다르잖아.
응, 응,
똑같은, 똑같은 농구를 했어. 똑같은 스트레스를 받아서.
어,
니도 농구, 나도 농구인데 그 끝은 다른 거잖아.
응, 그렇지.
어.
어,
그러니까 눈이 반짝반짝하고 이런 거보다도 그냥 걔들은 그냥 뭐라 해야 되노.
응,
그런 상위권에 있는 애들하고 이런 애들은 그냥 좀 뭐라 해야 되노.
응,
평온한 게 있어. 이렇게 쫓인다는 느낌보다는 그냥 진짜 걔잖아.
음.
힘, 힘 안 준다고.
그러니까 분위기나 이런 거를 자기가 리드한다, 이런 느낌인 거네.
어. 그렇지. 내가 당겨간다는 느낌이 아니고 내가 땡긴다는 느낌으로 가지고 얘들은 그러니까 그 걔들이 리더십 리더 그러니까 리더십 전형이 있는 거잖아.
응, 응, 아,
그러니까 그 걔들이 리더가 되는 거지. 누군가를 땡긴다는 느- 어 누군가를 땡긴다는 느낌이잖아.
뭐, 그럴 수 있겠지. 응,
그러니까 걔들 같은 경우는 내가 봐도 좀 그런 게 있어.
응,
그러니까 요즘 애들은 안 할 거 안 한단 말이야. 다 한단 말이야.
그냥 단순하게 또 접근해 봤을 적에 이런 애들도 공부는 하는데 하긴 하나.
응, 응.
난 그게 궁금하다.
아니, 공부해.
네 말 듣고, 어, 남들보다 더 하지.
공부도 하고, 그리고 더 한다라는 느낌보다는 얘들도 근데 전교 일, 이 등 하는 애들은 전교 일, 이 등 하기 때문에 그 왕자의 자리를 지키기 위해서 그 어깨가 무겁단 말이야.
응, 응, 응.
그러니까 태어난 척 하지만 실상 이야기를 해보면 태어나지 못해.
아, 불안해하고 걱정하나.
어. 어, 내가 했잖아. 전교 그 일, 이 등 하는, 그, 뭐, 그냥 의대를 가직하니까 제가 수능을 잘 친다는 보장이 없어서, 의, 그러니까 수능을 치고 싶지 않아요라고 얘기하더라고.
아, 전교권인데도?
어, 전교권이 아니고 그냥 일, 이 등이었어. 그러니까 처음에 찍을 때부터 일 등이었고, 고등학교 삼 학년 갈 때까지 계속 일 등급이고, 계속, 계속 일 등이었거든.
음, 음,
물론 걔는 뭐 의대를 지망하는 학생은 아니긴 했으나, 그래도 이 정도 되면 의대 가지 왜?
음,
내가 이렇게 물었을 거야, 애가. 근데 저는 수능을 잘 칠 자신이 없거든요.
음,
그래서 걔가 그냥 포항공대를 갔어. 그러니까 각자의 고충들을 가지고 있다고. 남들이 보기에는 아닌 것 같지만. 음. 그러니까 캐, 그러니까 늘상 얘기하지만 무조건적인 아이들은 없다. 그러니까 그걸 어설프게 따라하진 않았으면 좋겠다고.
음. 아, 니, 음,
그러니까 내가 보고 지 좋은 것만 따라한다고. 공부 잘하는 애가 피씨방을 가.
음.
그러면 걔잖아. 엄마, 똘순이 피씨방 가는데 나도 피씨방 가야 돼.
어, 그럼 나도,
뭐 이딴 식의 멘트를 친다고.
음,
똘순이 농구해? 그럼 지도 같이 농구해. 근데 똘순이 공부할 때 지는 공부 안 해.
잠
어. <laughs> 그냥 그게 차이점이라는 거다.
어,
자시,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얘들은 승리한 아이들이지.
음. 좀, 아, 그게 어렸을 때부터 계속 노력, 그러니까 그게 질나는 애들일 수 있겠네.
그, 어, 그렇지. 질났는 애들이지.
난 안 하다가 하려니까 잠이 안 오는 거고.
어, 어. 그러니까, 지난번 영상에도 했잖아요. 사 학년 때 정신 차릴래? 중삼 때 정신 차릴래? 고삼 때 정신 차릴래?
어, 어,
그게 그냥 그 차이인 거지. 그러니까 거기서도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를 왜 잡아먹겠어?
음, 음,
기회가 더 주어진다는 뜻이잖아. 딴 거 있겠나?
음, 그렇지, 뭐.
그러니까, 그래. 근데 타고나기를 공부를 좀 잘하게 태어날 수도 있고, 공부 잘한다고 성공하는 거 아니라고 누차 얘기하잖아.
음, 음,
그러니까, 근데 그렇게 하는 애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게 조금씩은 다른 것들이 있어. 그리고 진짜 열심히 하는 애도 있고. 그냥 누가 뭐라 해도 그냥 왜 진짜 우리, 우리가 학교 다닐 때만 하더라도 공부 잘하는 애들 채용 못하고 뭐 이런 거 있듯이 그런 애들도 있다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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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요즘에는 뭐 어느 순간에 웹툰이 내가 봤을 적에 웹툰 같은 게 이게 나오면서 어, 만능주의가 돼버린 거야.
음, 만능 느낌으로?
공부도 잘하는 애들이 알고 보니까 얼굴도 잘생겼고 예쁘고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 다 잘하는 거야, 걔들은.
음, 그런 애가 진짜 니 본 적 있나?
내가
극상위권 중에 그런 애 본 적 있나?
극상위권 중에서,
음. 그래, 우리 백 번 양보해갖고 뭐 이쁘고 잘생기고 이것까지는 뭐 랜덤 개념일 수 있으니까 그럴 수 있는데 네가 말하는 예체능도 만능이고 노래도 잘 부르고 근데 공부도 잘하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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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그게 있잖아. 여기서 함정이 뭐냐면 공부를 잘하잖아?
그래 보인다고?
어, 어, 그냥 그게 그런 게 있어.
아, 맞네. 좀 실수하면 인간적인 거네.
어, 아니, 그냥, 그냥,
공부 뭐 하는 아가씨 이런 이런 병.
아니, 그러니까 이런 느낌 있잖아.
어, 아, 맞다.
일 더하기 일이 사라 했, 어, 일 더하기 일이 사라 했잖아.
속았다. 어, 어.
이 등신 이칼락 하다가 서울대야. 그럼 잠깐만 있어봐라. 뭐 이런 느낌.
무슨 이유지?
어, 어.
아, 맞네.
어, <laughs> 잠깐만 있어봐라. 이런 느낌.
음,
그러니까 이미 이제 가가 깔고 있으면 걔가 뭘 해도 그냥, 그냥 잘해 보이는 것 같아. 그건 그냥 그 걔가 졸잖아?
네가 말하니까 진짜 그런 거, 같- 그랬던 거 같다.
어, 어, 그냥 걔, 어, 그냥 걔가 졸잖아?
어,
그러면 걔가 조는 거는, 그래, 그냥 그 졸 수 있는 거야.
그래, 식곤증도 오고, 뭐, 피곤할 수, 피곤하면 잘, 그럴 수도 있지, 근데, 또 자나?
어, 뭐 괜찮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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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근데 뭐 하는 애가 자잖아? 그러니까 니는 또 자나?
<laughs> 또?
<laughs> 어, 그, 그, 그게, <laughs> 그게 이미지 트레이닝이라고.
니 언제 공부할래? 아, 그게 자동으로 된다. 아, 그래, 그렇네, 그래, 진짜.
어, 어, 그냥, 어, 그러니까 걔들은 좀 못해도,
야, 이게 순간적으로 물질 만능주의와 비슷한 공부 만능주의로 가네?
어, 약간 좀, 근데 그러니까 학교는, 학교 다닐 때 공부 잘하는 건 굉장히 큰 어드밴테이지지.
어, 손해볼 건 없다.
어, 그렇지. 그러니까 공부를 잘해야 성공을 하나요는 아니지만, 공부를 잘하면 좀 편한 건 사실이지.
어, 어. 아, 아.
맞잖아. 학교를 다니든 뭘 하든 간에 좀 편한 건 사실이지. 좀 퉁쳐주는 게 있잖아.
그래, 요즘에도 일진들도 전교 일 등은 안 건드릴걸?
어, 어.
속된 말로.
아니야.
웬만하면.
근데, 어, 지금 극하니까 생각나는데, 내 아는 애가, 그게 걔가 이제, 그 좀 똑똑하긴 했었지.
어, 어,
근데 걔가 이제 오 학년 때, 갑자기 이제, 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아버님이 돌아가시면서 얘가 사춘기가 겹치면서 중학교 이 학년 때 내가 얘를 받는 건 중삼 때 받나?
응. 초등학교? 어, 어, 응,
이렇게 했는데 얘가 진짜 오토바이 타고 그 할 거 다 했는 거야.
응, 음, 음,
그래 이제 사춘기도 겹치고 그리고 이제 아, 아빠의 부재다 보니까 그러니까 엄마가 너무 힘들어 하셨어.
음, 음. 그럴 수 있지.
어, 그래서 엄마가 마지막에는 얘가 오토바이 사고도 내고 막 이랬단 말이야.
음, 교통사고도 날 수 있지.
어, 그런데 아버님이 원래 치과 의사였어. 그러니까 이제 시댁에서는 그 의대를 가면은 똘신이 네가 의대를 가면은 병원을 차려주겠다 뭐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 그걸 엄마는 스트레스가 너무 받는 거야.
음, 음, 어, 그렇지. 엄마 입장에서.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때 어머님이 그 이제 시아버님한테 그냥 이렇게 얘기했대. 나는 제발 야가 고등학교라서 졸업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래 얘기했대.
음,
그래가지고 진짜 그랬대. 그때는 그 심정이었었대.
음,
근데 내가 얘를 그때 봤었을 적에 아 근데 그때 진짜 웃긴 게 금방 얘기했듯이 있잖아.
음,
얘가 그냥 이렇게 하기 못하게 했겠나. 유전인자가 있었는데 쉽게 말하면 그 진짜 고삼 그래 그때 당시만 하더라도 그게 먹혀 들어갔다고 할 수도 있긴 한데 걔 고삼 됐을 적에 같이 노는 무리들 있잖아.
음, 음, 음,
그 무리들 중에 그 친구 잘 만나야 된다는 말도 맞아. 그 같이 놀았거든.
걔네들이 너 공부해라.
어, 같이 놀았는데 어, 그 우리 중에 아니 어 우리 중에서 공부하려는 이빠이 없다.
일 년 뒤에 보자. 어,
이래 되는 거야.
또 친구 찍었네.
어, 그래가지고 얘가 바짝 공부해서 얘가 의대를 가지는 못했고 얘가 약대를 갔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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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음, 괜찮네.
어, 약, 어, 약대를, 어, 괜, 어, 어.
음,
그러니까 그때 막, 그러니까 그때는 이제 막판 쪼기가 되는 거지. 그러니까 중학교 때 그만이 놀았어도 막판 쪼기가 되는 거야.
음, 음,
그게 어, 전혀 아니다라고 할 순 없지만, 그 걔들한테 나오는 그런 약간 아우라가 있긴 있어.
음, 음.
그게 왜 우리도 그렇잖아. 다 똑같, 그 김혜수는 지나가도 아우라가 있다 안 카나.
그래.
그래.
네가 이야기하다 그랬던 것 같다.
어, 어.
그러니까 걔가 쓰는 학용품은 왠지 좋아 보이고 그랬었다.
응, 그렇지. 가 쓰는 거 따라 써야 되고.
똑같은 모나미인데도 자가 쓰면 왠지 어, 야, 있어 보이는데 나도 모나미 쓸까?
응. 어, 어. 그러니까 왜 우리가 서울대 가면은 굿즈를 사겠노?
음, 음, 음,
서울대 굿즈. 그 우리, 우리가 학교 다닐 때는 연습장밖에 없었지만 요즘에 서울대 굿즈도 나오거든.
음, 음,
필통부터 시작해갖고. 그 진짜 다 허접한데.
음,
어쨌든 서울대 갔다 왔다 하면 그 한 개씩 다 사들고 오잖아. 그 약간은 그런 아우라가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고 있기는 있지만서도 그렇다고 해서 걔들이 진짜 논다는 말이 아니고 근데 진짜 뭐 노, 놀아서 성적이 나올 수는 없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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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시키는 대로 성적이 안 나올 수도 없겠지만 노는데 성적이 나올 수는 없어.
음, 음,
그래도 그만큼 이제 어느 정도 깊이 있게 예전에 해놨느냐에 따라서 내가 좀 마음의 여유를 가질 수 있느냐, 여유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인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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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따라가는 애들은 여유가 생길 수가 없잖아.
음. 그렇지 뭐 커덕커덕거리지 뭐 목말라.
어, 그렇지. 그러니까 근데 이제 그런 애들은 좀 여유가 좀 있는 거고.
음,
근데 뭐 그마에 놀았어도 오토바이 타고 뭐 놀고 다 놀고 담배 피고 술 마시고 다 해도 쉽게 말하면은 뭐 그래 뭐 가는 그래 뭐 인자가 나쁘진 않았는 거지.
음, 음.
그 일 년 바짝 해서 정시로 넘어갈 수 있었던 거니까.
어쩔 수 없지 뭐. 음,
그러니까 그런 것만 딱 보고 아, 봐, 엄마.
음. 정시 파이터?
어, 엄마 봐.
음.
일 년만 해도 되잖아. 육 개월만 해도 되잖아.
바람짝.
어, 이렇게.
음,
그러니까 내랑 내가 다름을 인정을 하면서도 얘랑 같이 되고 싶어 하는 그런 인간의 심리가 작용하기 때문에, 어, 좋은 걸 따라하는 게 아니지.
음. 좋은 거는, 음, 음.
지가 보기 편한 걸 따라하고 싶은 거지.
아, 그렇네, 그래.
그래, 좋은 거 따라하면, 그렇지, 좋은 거 따라하는 건 괜찮아.
편한 게 그 말이 정답이네. 음, 음,
근데 내 하고 싶은 대로 내 보는, 그러니까 다방면을 보는 게 아니고, 나무만 한 개 딱 보고, 자, 저마에 오토바이 타고 놀아도 했네.
음, 음.
그럼 난 놀아도 된다고 생각하는 거지.
놀고 나도 자처럼 해야지.
어, 어, 어. 근데 그거는 니랑 내랑 다른데, 어떻게 그걸 똑같은 공식에 대입해?
어, 음. 그래.
그래, 내가 했잖아.
니는 니, 나는 나.
왼쪽이 다르면 오른쪽이 다를 수밖에 없어. 그 cause and effect는 결론적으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음, 음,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그런 그런 거에 너무 뭐라 해노 중위권인 아이들이 그런 걸 보고 그러니까 유튜브 짤 같은 거 보면은 육 개월만 공부해서 뭐 이런 거만 자꾸 보고 어, 어, 그거 하면 안 되는데 그게 제일 안타깝다 개인적으로.
음. 환상에 <laughs> 빠지면 안 되네. 어, 어,
그러니까 뭐 누구 해낸 성공 성공 신화담 이런 거를 보는 거가 나쁘다는 건 아니지만 그걸 보고 난 뒤에 내 걸로 객관화시켜서 적용을 해야 되는데 너무 주관적인 생각에 입각해서
음, 음, 음. 그러니까 일부터 십까지 다 따라 하든가 아니면은 그래야 되는데 일, 삼, 오, 칠 좋은 것만 편한 것만 네 말대로 똑똑똑 어, 음,
어, 어, 지고, 어, 그 좋은 걸 따라하는 게 아니고 편하고 지가 보기에 좋은 것만 따라하는 거지. 그러니까 망하는 길에 이제 지름길로 가는 거지.
음,
차라리 그것도 안 보고 저것도 안 보고 그냥 내 혼자 하던 대로 하면은 그냥 그거, 그건 내가 생긴 대로 하는 거잖아.
음, 음,
근데 꼭 그런 애들은 그렇지 않거든. 그게 문제가 되는 거지.
음, <laughs> 음, 그렇네.
그러니까 뭐, 어, 그, 어, 그러니까 뭐, 그렇지. 그러니까 내, 집- 내 우리 집 아가 극상위권이 아니면 그러니까 옆집 아가 그렇더라 하면 그래 가는 그렇다 하대.
어, 음, 음,
그런데 또 내, 아- 어, 그래 내 아이한테 맞는 공식은 과연 뭘까?
음, my way.
이걸 고민해 주는 게 엄마가 해줘야 되는 거고 아빠랑 엄마랑 그게 부모니까 자식한테 해줄 수 있는 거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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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 그래.
근데 그래 맞잖아. 근데 엄마 아빠도 가는 그렇다 하는데 니는 왜 이렇게 보면 안 되고.
음, 그것도 그러면 싸움 난다.
그렇지. 근데 그 애도 근데 마찬가지거든.
비교한다고. 음,
애도 엄마 자는 극 하는데 뭐 이런 거 있잖아.
나는 왜 뭐해?
어.
나는 왜 못 놀아? 음, 음,
어, 뭐 그런 거. 그러니까 자꾸 서로가 서로한테, 그러니까 비교라는 말 자체가 나쁜 거는 아니지만, 어쨌든 니도 하고 나도 하는 거잖아.
음,
그러니까 뭐 그런 거 보면은 좀 세상 공짜는 없는 거지, 결론적으로는. 그래서 없으니까 그냥 가만히 있는데 극상위권 된 애는 솔직히는 못 봤다.
음,
그러니까 앞에서, 앞에서 열심히 하거나 뒤에 가서 열심히 누구, 누구나 인정해주는 그런 말이 있다.
음,
엄마 아빠 말고 제삼의 누군가가 얘를 인정하잖아.
음, 음.
그럼 걔는 일단 성공한다.
그래, 원래 노력은 내가 평가하는 게 아니고 남이 해주는 거다, 정확하게는.
음, 어, 어. 그러니까 내가, 어, 어.
내 노력은 너무 주관적이라서 나 다 노력했다.
그래, 내가 열심히 했다가 아니고 누군가가, 그러니까 나 말, 그러니까 부모 말고 다른 누군가 한 명이라도 넌 그렇게 했잖아라는 말을 듣으면 얘는 뭐 어딜 가도 성공이라는 것보다 얘는 어디 가도 그냥 살 수 있는 아이인 거지.
열심히고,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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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그 누군가 한 명은 자기를 인정해줬다는 거잖아.
음, 음, 음,
나랑 피가 섞이지 않은 누군가가. 그러니까 그런 사람이 되기 위해서 내가 이제 어느 정도 남한테 비춰지는 것까지 그렇게 되기 위해서 내가 어느 정도 노력했느냐가 중요한 거지.
음, 음,
극상위권 애들은 진짜 노나 이렇게 보면 가 놀 때, 아, 가 공부할 때 니 놀았잖아.
음, 음,
이렇게 얘기해주고 싶은 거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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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잖아. 가 쎄 빠지게 미적 빼고 할 때, 니 그래 안 했잖아. 맞잖아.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은 거지. 그래, 세상에 공으로 얻어지는 거는 진짜 없다.
음, 음.
내가 봤을 적에 뭐 있드나, 솔직히. 뭐라도 없다.
웬만하면 없지.
그래.
음.
뭐,